이렇다고. 이거의 그래프에 의하여 둘러싸인 도형을 밑면으로 하는 입체 도형을 X축의 수직인 평면으로 자른 단면이 정사각형. 자, 봐봐. 이렇게 됐다는 얘기야. X축 이렇게 대충 그려놓을게. Y축이 이렇게 그려놓을 거야. 알았지? 약간 입체적으로 봐야 되니까. 요런 그래프를 그리라 그랬는데 잘 못 그리겠잖아. 대충 그려. 0일 때 0 지나겠지. 1일 때 1 지나고, 맞지? 아니, 저 뭐냐. 2분의 파일 때 1 지나고. 이해되니? 대충 이렇게 지나갔겠지 뭐. 오케이? 대충 그려, 대충 그려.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 잘 봐. 근데 이거로 둘러싸인 도형을 밑면으로, 이거랑 이 그래프에 둘러싸인 도형, 요게 밑면인데, 응? Y에도 절대값이 있구나. 다시 할게. 밑에도 이렇게 있어야 되는구나. 오케이? 자, y 절대값이 sin x의 루트 씌운 거라 그랬어. 그지? 자, 내가 말하는 거 잘 들어봐잉. 그럼 네가 절대값이 나오면은 두 개를 나눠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네, 여기 좀 더 그리긴 해야 되는구나. Y는 하고 루트 sin x. 됐지? Y가 양수일 때, y가 음수일 때는 어떻게 할 건데? 이게 마이너스 y는 루트 sin x 이렇게 나왔을 거 아니니? 그러면 y는 마이너스 루트 sin x지. 즉 내가 뭐라고 했냐면은 야야 나 그래프 그릴 건데 x축이랑 y축 이렇게 딱 그려놓고 루트 sin x를 그려. 어디? y 양수인 쪽에. Y 양수인 쪽에만 그려. 여긴 안 그려질 거야. 여기만 그려. 이해돼? 아니 왜?
왜 여기 건너뛰어요?
양수인 쪽만 그리래잖아요. 원래 사인 루트 sin x면은 일단 sin x면 이렇게 되는데 루트니까 살짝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 알았지? 근데 그건 중요한 게 아니고, 알았지? 중요한 게 아니고 이렇게 이렇게 sin x 이렇게 있을 거 아니니? 양수인 쪽만 그리라며. Y가 양수인 곳만 하라며. 그러니까 어떻게 해. 여기 끊어서 위쪽만 그리라고. 밑에는 그리지 말라고. 얘는 반대인 거 보여? 얘는 y가 음수인 쪽을 할 건데, 야, 마이너스 sin x를 그리세요. 마이너스 sin x를 그릴게요. 빨간색으로 그릴게요. 이렇게 그려줬어요. 되지? 근데 어디? 음수인 쪽만 그리세요. 그럼 여기만 그리세요. 여기만 그리세요. 너는 지우세요. 이렇게 된 거라고. 그러니까 요 모양이 나온다고. 나뭇잎처럼. 이해됨? 그래서 내가 이렇게 이렇게 그리기 시작한 거야. 어쨌든 파이까지 가라 그랬으니까 좀 더 그려야 되겠구나. 이런 식으로 됐겠지, 그지? 근데 뭘 하래? 이걸 밑면으로 할 거야. 그 다음에 x축의 수직인 평면으로, 지금 x축의 수직인 평면으로 이렇게 뚝 자르라고. 자르면 뭔 모양이래? 정사각형이래. 정사각형은 이 뭐야, 입체도형의 부피 구하는 문제네, 이게.
그럼 이거 2 곱해서 제곱해야 돼요?
그러네요. 이해됨? 그러니까 이 얘기네. 아야, 입체도형이 이렇게 생긴 정사각형을 나오게 만들 거야. 자, 우리 기억나지? 인테그랄 단면적 부피 나오는 거? 오케이? 그럼 단면적이 무슨 모양? 정사각형 모양? 그 밑면 이게 루트 사인 x인데 두 개니까 2 루트 사인 x를 됐어? 밑변 높이 똑같으니까 제곱하게 되면은 4 사인 x를 적분하세요. 어디까지? 0부터 파이까지. 이거네. 그다음에 아예 아니구나. 이거 쉽지?
얘도 몰라요.
응. 그럴 수 있나? 오른쪽 그림. 아씨, 나이 몇 살이야? 나보다 많아?
네. 여자.
하... 자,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가 1, 높이가 2인 원기둥이 있었대. 이렇게 생겼대. 그렇지. 야, 좀 잡아라. 대충 뭐 이렇게 이렇게 생겼는데 이렇게 돼 있대. 근데 이거를 어떻게 하라 그랬냐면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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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름, 지름, 중심, 수직 해서 여기를 각도를 60도가 되게 딱 잘랐네. 그지? 60도, 여기가 1, 여기가 2, 여기가 루트 3, 맞지? 이렇게 샥 잘랐어. 이해돼? 이렇게 잘랐어. 그래서 요 밑덩어리, 작은 쪽, 작은 쪽, 작은 쪽, 밑덩어리 부피는 이렇게 물었어. 그치? 응. 자, 쉬워. 엄청 쉬워. 알았지? 내가 아까 뭐라고 했어? 단면적을 적분하면 된다 그랬지? 단면적은 어떻게 짜는 게 좋으냐면 단면적은 닮은 도형으로 짜는 게 좋아. 여기서 내가 이렇게 자르면 이렇게 보일 거야. 이런 게 보일 거야. 이거 닮았어? 뭘 닮아? 집에 안 닮았지. 생각을 해봐. 요거랑 이거랑 닮았냐?
네.
어? 닮았다고?
네.
닮았으면 닮은 비가 있을 거야. 몇 대 몇인데 그럼?
그건 모르죠.
아니지. 닮으려면 이대로 커졌어야지. 아니, 생각해봐라. 자, 이 두 개의 부채꼴은 닮았니?
아니요.
아니, 근데 왜 이건 닮았다고 하는데?
그러네.
그지? 이러면 안 돼. 알았어? 오, 큰일 났다. 깔끔하게 못 지울 텐데? 네, 이 정도로 하면 되겠다. 닮은 걸 자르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렇게 잘라야 돼. 요렇게 세로로 썰어야 돼.
이런 식으로 하면 계속 여기가 60도짜리 직각삼각형이 나올 거야. 이해돼? 그래서 이걸 위에서 보는 거야. 위에서 이렇게 쳐다보면 뭐가 보이냐면 원이 이렇게 하나 보여? 요 선이 X축처럼 이렇게 보여? 됐어?
이 선이 무슨 선이라고요?
요 선이 X축처럼 이렇게 보일 거야. 요 선이 Y축처럼 이렇게 보일 거야. 됐지? 여기서 이렇게 된 거야. 요걸 밑넓이로 한 거야 지금. 요걸 밑면의 길이로 한 거야. 이렇게 한 다음에 높이가 이렇게 있겠고, 그지? 이렇게 있겠고, 그지? 요런 식으로 요 면이 닮았다 이렇게 하면 돼. 됐어? 이해돼? 자, 생각. 세로면 X야 Y야?
세로면이요?
응.
Y.
Y지. 그지? 그러면 이게 Y면 이거는 몇이야? 수직이고. 요 면은 그려놓은 거 보여?
수직이에요?
응. 수직이지. 밑에 면이랑 요 면이랑 수직이잖아. 여기서 올린 거 다 수직이었을 거 아니야. 여기도 수직이고. 맞아?
그럼 지금 여기 60도예요?
그렇지. 여기 Y야. 여기는 얼마야?
잠깐만요.
아니, 그럼 뭐 고민해. 루트 3y지.
네.
그럼 여기 넓이는 어떻게 돼?
2분의
2분의 루트 3 y제곱 맞아? 응, 이걸 됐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할 거냐면 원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하는 건데, 아니 귀찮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하고 곱하기 2배 해도 되지 않니? 0부터 1까지만 할게. 알았지?
원래 여기부터 여기까지 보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1부터죠. 원래는. 이해됐어요? 그래서 원래는 그런데 아 귀찮아. 반만 해. 뭘 다 해. 마이너스부터 1까지 해야 되는데 귀찮으니까 0부터 1까지 하고 2배 때리시라고. 됐어? 근데 내가 이렇게 적분하니까 이거 x에 대한 적분 아니야. x에 대한 적분. 됐니? 그럼 x랑 y 관계식 이끌어내면 되지. 그지? 원이었지? 어차피 이게 x고 이게 y일 테니까 뭐 반지름 1이다. 이거 쓸 거 아니야. 됐어? 그럼 어떻게 돼? y제곱 뭐야? 1-x제곱인 거 보여? 여기다 넣으라고. 이렇게 계산하라고. 넌 상수니까 앞으로 빠지고. 됐어? 응. 요거만 적분하면 돼. 답 나와. 쉽지? 할 수 있지?